극동방송 김고은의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
네, 우리는 누구인가 시즌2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은평성결교회 유승대 목사님과 함께 로마서를 중심으로 얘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목사님, 예수님을 전할 때 일방적으로 선포도 해야 되지만 복음을 내가 보여줘야 된다.
네.
지난 시간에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이제 그러면서 로마서를 쭉 읽다가 묵상을 하게 되면 뭐니뭐니 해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에 대해서 많은 묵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세대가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원하는 모습은 무엇일까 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낮아지신 그 겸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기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드는 질문이 예수님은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는가?
네.
이게 꼭 겸손의 표현인가? 이렇게 낮아지시는 방법을 이런 모습으로 하셔야 됐는가라는 질문이 나오거든요.
네. 로마서 1장 3절에 보면 그의 아들에 관하여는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예수님이 육신적으로 오셨다는 거죠. 그걸 흔히 성육신, 인카네이션 이렇게 이제 말씀하는데, 왜 하나님이신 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 됐는가? 이건 아마 일전에 한번 우누구 완 할 때도 잠시 언급하고 지나갔을 건데, 이 말씀을 하면 정말 떠오르는 예화가 있어요.
네.
이게 예화라기보다 실제죠. 미국의 스탠퍼드 이 공대는 굉장히 명문대잖아요. 여기서 이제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죠. 거기는 기숙사에 룸메이트가 2명이 방 하나를 이렇게 쓰는데, 거기 이제 세계 각지에서 수재들이 들어오는 학교잖아요. 근데 이제 미국 크리스찬 형제하고 인도 힌두교를 믿는 인도 형제하고 방을 같이 썼어요. 근데 미국 형제가 너무 믿음이 좋은 거예요. 믿음이 좋으니까 이 힌두교를 믿고 있는 친구에게 어느 날 복음을 전한 거죠. 복음을 마치 사영리식으로 하나님은 너를 너무 사랑해. 근데 너가 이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 수 없는 이유가 너는 죄에 빠져서 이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 수 없어.
그러면 이제 하나님과 사랑을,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을 알려면 바로 <clears throat> 죄 문제를 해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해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야, 이렇게 전하니까 지금까지 잘 듣고 있던 이 힌두교를 믿는 이 청년이 갑자기 막 손으로 책상을 꽝 치면서 자리에 벌떡 일어나면서 굉장히 씩씩거리면서 화를 내는 거예요. 왜 그 힌두교 청년이 들을 때는 하나님이신 신인 분이 인간의 모습을 입고 왔다는 이 성육신에 관한 부분이 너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문을 쾅 닫고 나가버리는 거예요. 이게 참 복음 전하다가 너무 황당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네.
이 청년이 이 논밭을, 저 미국의 큰 밭을 좀 이렇게 산책할 기회가 있었는데, 미국의 밭들은 너무 엄청 넓어서 막 비행기로 약을 뿌리고 막 이렇게 이제 하는데, 트랙터가 밭을 이렇게 이제 갈아엎는 트랙터가 이렇게 저쪽에서 이 넓은 밭에 트랙터가 이렇게 하는데, 밭 모퉁이에 개미집이 엄청 큰 개미집에 막 일개미가 수천 마리가 왔다 갔다 갔다 하는데, 저쪽에서 트랙터가 지금 밭을 계속 갈고 오는 거예요. 그럼 조금 있다가 이 뭐 개미집도 다 갈아엎어 버리면 힌두교의 교리에 살생하지 말라는 교리가 있는데, 조금 있다가 이 많은 생명이 다 죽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힌두교에 심취한 청년이 어떻게 하면 이 개미를 구원할까 너무 안타까워서 막 고함을 지르면서, 개미야 위급하다, SOS 빨리 나가라, 안 그러면 조금 뒤에 죽는다, 막 아무리 외쳐도 이것들이 말귀도 못 알아듣고 반응도 안 하는 거예요. 뭐 혼자 마음이 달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많은 개미떼를 살려낼까라고 몸부림치다가, 야, 어떻게 하면 빨리 급하다는 걸 알리고 좀 소통이 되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까 하다가 딱 섬광처럼 떠오르는 게, 내가 개미처럼, 저 개미처럼 되어지면 이 지금 위기의 소식을 알리고 이들을 구해낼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들 때 룸메이트가 자기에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말씀이 너무 생생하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음.
아, 기독교가 진짜 이게 복음이구나. 이게 생명 종교구나. 그래서 이 친구가 회심하게 되어졌다고 말씀해요.
음.
이처럼 여기 이 말씀이 왜 예수님이 성육신 하시게 됐는가, 왜 예수님이 인카네이션 하게 됐는가를 너무 잘 보여주는, 인간이 되어질 때 인간에게 정말 복음이 뭔지 정확하게 들려도 주시고 보여도 주시고, 또 이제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성육신의 비밀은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기 때문에 인간은 인간을 대신해 죽을 수 없는 게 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대신 뭐 대속할 수가 없죠. 예수님은 동정녀를 통해서 태어나시면서 원죄를 갖지 않고 태어나신 유일한 예수님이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것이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자신의 목숨을 주려고 오셨다고 한 것처럼, 자신의 목숨을 주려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야 되고 피 흘림이 있어야 죄사함이 되기 때문에 육을 입어야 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성육신 할 수밖에 없이, 그래서 이 땅에 성육신 하신 이유가 거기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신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죗값을 대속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건데, 저희가 설교를 통해서 항상 듣는 얘기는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야 성육신을 해야 한다. 그런 설교를 많이 듣거든요.
네.
물론 그 얘기가 우리도 하나님처럼 성육신해야 된다라는 말은 아니라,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낮아지심, 그리고 사랑하심, 그것을 본받아서 살아라 라는 말로 이제 설교를 해 주시겠구나라고 생각은 하는데, 오늘 조금 더 정확하게 듣고 싶습니다.
네.
예수님의 성육신을 본받아서 살아야 된다는 건 어떤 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 뭐 복음의 참 최고의 증인 중에 하나인 사도 바울의 삶을 볼 때, 그가 정말 복음을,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 이런 모든 자기에게 유익하던 걸 해로 여기고 다 배설물로 여기는 그 모습도 바울에게 어떤 의미로 성육화되고 이런 인카네이션된 삶의 모습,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영광과 이런 세상적인 이런 걸 모든 걸 내려놓고 도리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자리로 들어가는 이 모습, 또 그것뿐 아니라 실제로 구체적으로 복음을 전할 때 고린도전서 9장에서 자기는 율법이 있는 자잖아요. 유대인이니까.
네.
근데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 같이 눈높이를 맞춰 주잖아요.
음.
그리고 약한 자에게는 자기는 약하지 않지만 약한 자처럼 같이 눈높이를 같이 해주잖아요. 이렇게 한 것은 몇몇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기 위해서 자기를 복음 증거하는 그 대상자에게 자기를 이렇게 맞추어가는 이런 것이 우리의 개인의 삶에서 사실은 이런 성육신화된 하나의 실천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 이제 연병가기대 교수로도 있었고 공학 박사인 정진호 교수님의 글에 보면 참 이제 그분이 공학도니까 복음을 전할 때도 공학적으로 전하고 되게 은혜가 됐던 적이 있어요.
음. 네.
그분은 이렇게 복음을 전해요. 모든 하나님이 창조하신 물체는 가운데 원자핵이 있고 그 주변에 전자들이 이렇게 떠도는 우리 그런 그림 종종 보곤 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높은 에너지 레벨의 이 전자가 낮은 에너지 레벨로 이렇게 떨어질 때 그 낙차 때문에 빛을 발한다는 거죠.
음. 에너지네요.
예, 빛을 발하는데 그러면서 그걸 예수님에게 적용시키면서 예수님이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갖고 사람들과 같이 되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기를 복종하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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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가장 높은 에너지 레벨에서 가장 낮은 에너지 레벨로 낙차가 이렇게 클 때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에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음.
나를 따르는 자는 바로 이 생명을 얻는다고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세상의 빛이 되어 어둠에 있는 자들을 건져낼 수 있는 것은 바로 높은 에너지 레벨에서 낮은 에너지 레벨로 떨어질 때 그 낙차의 폭에 따라 빛을 강하게 이제 발산하게 되는데 예수님은 그래서 내가 세상의 빛이 되어줄 수 있었다는 거죠.
음.
고로 그리고 또 물리학에서는 이렇다고 합니다. 빛을 받아가지고 빛을 대발산하지 않는 그건 흑체라고 한답니다.
네.
그 어두운 아주 흑체가 되어버리는 거죠.
음.
자기는 빛을 받았는데 자기가 빛을 발산하지 않을 때 그 물체를 물리학에서는 흑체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이 정진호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오늘 교회가 복음의 빛을 받아가지고 복음을 안전함으로 세상은 어두워진다라고 하는 거죠.
야.
그 참 물리학으로 이렇게 공학적으로 복음을 전하는데 너무 이해가 되고 아멘이 되고 이러죠.
네. 그러네요. 정말 그러네요. 네.
그러면서 이분 이런 거죠. 오늘 우리들이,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음.
모두 높아지려고 경쟁하듯이 다 이제 뭐 감투 쓰려고 하고 교회도 어떤 직분이나 교계도 어떤 자리에 오르려고 서로 낮아지려고 할 때 높은 에너지 레벨이 낮은 에너지 레벨로 이 떨어지는 낙차의 폭에 따라 빛이 발산되는 건데, 이것이 도리어 전부 높아지려고 하고 이득을 챙기려고 하는 여기 무슨 빛이 발산되느냐, 이렇게 도전을 하시는데 굉장히 은혜가 참 되었거든요.
빛을 가두면 오히려 어두워진다라는 그 교수님의 그 얘기가 물리적인 얘기 같지만 사실 이게 성경에 이미 있는 얘기고 오히려 물리나 과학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근거하는 데 지금 일조하고 있다는 생각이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드니까 더 은혜가 되는데요.
그렇죠. 네.
오늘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이렇게 이제 정리해 보죠.
네.
오늘 정말 우리 모두도, 오늘 우리 교회들도 정말 이 은혜만 받는데 어떻게 하면 축복만 받는데 관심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는가에 우리가 좀 마음을 쓰고 받은 은혜를 복음 증거하라는 사명인 줄 알고 복음과 이 전도 및 선교에 우리가 모든 에너지를 다시 발산할 때 한국 교회가 다시 빛을 발하는 그런 이제 때가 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어떻게 살 것인가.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의 빛을 가두고 계세요? 발산하고 계세요? 생각해보는 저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은평성결교회 유승대 목사님이셨고요. 영상의 이욱주 실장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